코인은 언제 어떻게 시작하셨나요? 라고.
코인은 17년? 네, 17년 봄에 처음 샀던 것 같습니다. 그때 이더리움이 10,000원 넘었단가?
10만 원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하여튼 이더리움 to the moon 막 이런 거를 처음 페이스북에서 봤는데, 그리고 한참 잊고 있다가 몇 달 뒤에 보니까 막 엄청 오르고 있길래 고점 잡아서 38만 원인가 샀습니다.
네.
봄에. 그리고 나서 여름에 하락을 다 겪고, 겨울에 또 상승을 다 겪고, 상기의 난도 겪고, 다 온몸으로 다 맞으면서 <laughs> 네. 그때부터 계속, 네, 코인하고 그 다음 사이클도 겪고 이번 사이클도 하고 있습니다.
메인은 이더리움이었나요? 한번 읊어 주실 수 있나요?
네, 제 기억에 비트도 좀 있었고 이더도 좀 있었고 그리고 퀀텀이 있었고 이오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이오스, 퀀텀.
네. <laughs> 리플도 있네요. 리플. 리플을 빼먹으면 안 되죠. 네, 리플 제가 300원에 판 날 그 다음부터 쭉 올라서 4,000원에 다시 사고 다시 쭉 내리고, 재밌었습니다.
아, 네. 가슴이 아프네요. 네, 지금은 잘 계시나요?
지금, 리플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. 지금은 포트폴리오가 또 완전히 다 바뀌었기 때문에.
아, 지금은 이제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잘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. NFT의 유입 계기는 어떻게 되시는지 물어보셨어요.
NFT는 21년 초였나? 네, 그때 어쨌든 NFT가 조금 핫하다 이런 얘기를 조금씩 들었고, 제가 그 당시 강남역에 이제 근무하고 있었기 때문에 코인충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NFT 얘기를 좀 들었는데, 어느 날 이제 같이 회사 다니던 동생이 고질라 NFT가 나왔는데 이걸 사보자.
네네. 고질라. 네, 고질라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, 저는.
네네. 이게 그때 고질라 그 영화가 나오는데 정말 그 영화사에서 라이센스한 포스터를 NFT로 팔았었어요.
아, 네네네.
지금도 그 코인원에 있는 코인인데 하여튼간에 네, 거기서 팔아가지고 고질라 NFT 그때 근데 신용카드로 살 수 있었어요. 그때도. 하여튼 그래서 몇 개 샀는데 테라버추아다. 테라버추아. 네. 테라버추아에서 했던 거. 네. 그거를 처음으로 샀던 NFT였던 것 같습니다.
주변에서 이제 추천을 하시고 말씀하시니까 이제 고질라 NFT를 시작하신 거네요.
네, 처음에 그렇게 샀고, 그 다음에 이제 BAYC 이런 얘기가 들렸는데 그걸 안 사고,
오, 네네. 아, 예. <laughs> 얘기는 들었는데 못 사셨구나.
왜냐면 네, 못생겼기 때문에 안 샀고, 저는 이제 귀여운 도지 NFT를 모으다가, 도지 1대1 NFT를 제가 두 개를 샀, 시베토시 나카모토 도지 만든 형이 발행한 첫 번째, 두 번째 NFT를 제가 샀고, 일단 그렇게 해서, 네, 이더에서 좀 사고 있다가 <laughs> 클레이튼에서 이제 또 여러 가지 NFT들을 마구마구 사다가 이제 네, 다 탕진하고 그랬습니다.
아, 네. 아, 네. 아, 네. 오, 네. 아, <laughs> 참고로 클레이튼은 첫 번째 NFT가 어떤 NFT였나요?
클레이튼은 도사클리였죠.
구입한.
네, 그때 네, 도지 있는 거 두 개 골라서 제가 샀습니다.
아, 더사크린. 아, 이, 네. 아, 그 이후로도 좀 이렇게 NFT 역사를 한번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
또 하나 빠질 수 없는 게 그 웃기기 그거 사서, 네, 그거 사서 테슬라 당첨되고,
아, 웃기기. 테슬라 당첨되신 분이 인형이셨어요?
네네, 네, 테슬라 테슬라 당첨됐고, 네,
아니, 뭐 NFT 푼 얘기가 많지만 뭐 테슬라로 다 본전 뽑으신 거 아닙니까?
아닙니다. <laughs> 슬프지만 아닙니다. 테슬라가, 한마디를 하자면 이게 세금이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, 네, 이게 제세공과금이 기본 22%가 나오는데, 네, 그거는 뭐 당연히 이제 상금은 다 내는 거라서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, 1년이 지나니까 종합소득세 또 합산돼서 내야 하더라고요.
네. 아, 그러셨군요. 와, 엄청 세네. 네.
그거를 몰랐는데, <laughs> 그래서 종합소득세 한 번 내고, 그 다음 해가 되니까 종합소득세가 추가로 이제 소득이 잡혔으니까 건보를 더 내라고 건보가 또 올라가지고, 그래가지고 진짜 네, 한 정말 많이 냈습니다.
네. 그런 세금도 생각 못 했는데, 와, 많네요.
네, 네, 이게 정말, 그리고 선미야도 제가 많이 샀는데, 선미야의 그 혜택이, 이제 그냥 선미야 말고 스마일미아 같은 경우는 그 상품권으로 약간 캐시백을 해줬거든요.
듣고 보니까. 네. 네.
그 지마켓 상품권을 이제 줬는데, 그게 또 다 세금 <laughs> 소득으로 잡혀가지고, 그거랑 합쳐서 테슬라랑 네, 왕창, 네.
아, 네네.
그거 플러스 코인원에서 또 이제 그 referral로 받은 게 있는데, 그것도 받을 때는 코인으로, 네, 다 코인 고점으로 이제 소득은 잡히고, 저는 팔지도 <laughs> 못해서, 이게 왜냐면 5,000원이 돼야 팔 수 있는데, 이제 5,000원이 안 되면 못 팔기 때문에 다 못 팔고 있다가, 네, 세금만 왕창 내고, 지금 공짜 돈이, 이게 공짜 돈이 아니기 때문에, 네, 그렇습니다.
어.